너무 황당한 상황이고 너무 급하고 하고 싶은 말은 많은데 이거 뭐 녹화를 했다가 편집을 했다가 하기에는 너무 시간이 많이 걸리고 그러다 보면 내가 할 말을 다 잊어버릴 것 같아가지고 할 수 없이 실시간 스트림으로 이야기를 합니다. 지금 그 스마트폰을 그 스탠드에 세워놓고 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현재 누가 접속해가지고 이걸 보고 있는지 제가 확인을 할 수가 없습니다. 물론 그 댓글이나 뭐 이렇게 채팅창 열려도 제가 확인을 할 수가 없고요. 그냥 빠르게 올리기 위해서 그 편집 시간을 줄이려고 이걸 하고 있는 거니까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. 이 바로 그 등교개학 <laughs> 얘기 때문인데요. 사실 그 등교개학에 대해 가지고 제가 그저께도 이제 이야기를 했습니다. 지금 현 시점에서 등교개학을 해가지고 얻을 수 있는 교육적인 이점이 별로 없다고요. 방역이 완전히 거의 끝나가지고 아이들이 정상적인 학교 생활을 할 수 있을 때 와가지고 등교개학을 한다면은 그때는 온라인 수업보다 훨씬 더 훌륭한 그 교육 효과를 올릴 수가 있겠죠. 그런데 지금처럼 무슨 뭐 거리를 두고 이걸 하고 손을 씻고 뭐 시차를 두고 어쩌고 뭐 이거를 다 하다가 보면은 애들은 그냥 왔다가 가는 것밖에 안 되는 거예요. 더구나 대도시에 있는 밀집 그 학급을 가지고 있는 대도시 학교들은 물리적으로 사실 불가능한 거죠. 이거를 그 전에 그토록 다들 이야기를 했는데 여태까지 뭘 듣고 앉았다가 막상 닥치니까 안 되는 거야 그러면서 막 우왕좌왕하고 있는 거 보세요. 그래가지고 그 어머니들 아버지들이 그 불안하니까 애들 못 보낸다 그러니까 처음에는 굉장히 단호하게 절대 그럴 수 없다, 다 보내야 된다 그러더니 이제 와가지고는 또 뭐 가정학습을 또 가정학습을 체험학습으로 인정해 주겠다 뭐 20일까지 그렇게 얘기하고, 그러면은 그거는 사실상 등교 선택제냐 그러니까 또 그건 또 아니라 그러고, 뭐가 아니에요, 등교 선택제지. 그냥 우리 애 그냥 안 보내고 집에서 공부시키겠다 그러면은 그냥 예, 체험학습을 인정하겠습니다 이렇게 하는 건데 이게 등교 선택제지 이게 아니에요? 그리고 무슨 대도시 학교에서 뭐 학생들 밀집하는 걸 없애라고 뭐 전후 좌우 1m 하는데 지금 우리 반 교실 와가지고 이렇게 책상 배치해 보는데 우리가 25명이에요. 그 25명인데 25명을 전후 좌우 1m를 도저히 만들 수가 없네요. 그 좌우는 어떻게 1m가 돼요? 좌우는 1m가 되는데 전후로 1m를 하면은 그 애들 책상이 내 자리를 뺏어요. 그러면은 선생님 어디에 있나요? 그럼 수업은 어떻게 하나요? 그랬더니 뭐 나오는 말이 정말 황당하기 짝이 없어요. 무슨 뭐 학년별로 시차 등교를 하라고요? 저기 이런 얘기 하시는 분들 저기요, 저기 중고등학교 근무 안 해보셨나요? 해보셨던 분들이 왜 그러는지 몰라요. 이 장학사 장학관님들 학교에서 근무하셨던 분들이 이런 이상한 얘기 하는 거는 그분들이 학교에서 근무할 때 도대체 어떤 선생이었는지를 보여주는 거예요. 자기들이 그냥 순 그 농땡이 엉터리로 선생질을 했으니까, 그러니까 그 학교가 어떻게 움직이고 수업을 어떻게 준비하는지 하나도 모르고 그냥 이상한 소리나 하는 거 아니에요?
사실 그 중학교, 고등학교 선생님들 중에 한 학년만 들어가시는 분들은 없어요. 다 2개 학년, 심한 경우는 3개 학년 걸쳐 들어간단 말이에요. 그러면은 1학년은 9시에 1교시 시작하고 2학년은 9시 15분에 1교시 시작하고 뭐 3학년은 9시 30분에 1교시 시작하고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따로따로 시간표 들린다고 쳐봐요. 그러면 겹치는 시간에 그 어떤 선생님은 1학년 시간 수업하고 2학년 수업하고 막 15분 뭐 이렇게 겹칠 수 있단 말이에요. 1학년하고 30분, 3학년하고 수업을 겹친 경우에는 경우에 따라 30분 겹치는 시간이 나올 수 있고요. 그럼 어떻게 해요? 그 선생님은 몸을 잘라요? 아, 뭐 그래 또 뭐 황당한 얘기가 있어요. 무슨 뭐 학급에서 그 출석 번호를 홀짝으로 나눠가지고 홀수 번호는 등교하고 짝수 번호는 집에서 가정학습을 한다고요? 이보세요. 그러면은 이제는 텔레파시까지 보내야 돼요, 선생님이? 그랬더니 뭐 교실에서 홀수 번호를 데리고 수업을 하면서 그 수업하는 영상을 바로 전송을 해가지고 나머지 짝수 번호는 집에서 온라인 수업을 받는다. <laughs> 정말 기가 막혀가지고. 지금 여기 교실마다 무슨 방송국 카메라 있는 줄 아세요? 제가 이거 그 유튜브 온라인 이렇게 스트리밍 하는 거, 이게 교실에서 현재 할 수 있는 거 전부 다예요. 이거조차도 지금 뭐 갖고 하고 있는 거예요? 제 휴대전화에 데이터 써가면서 하고 있는 겁니다. 이거를 날마다 날마다 이런 식으로 수업을 하면은 그 데이터 금방 다 없어지겠네요. 지금 교실에 와이파이 아직도 없잖아요. 온라인 계약한 지 벌써 한 달 반이 지났어요. 그 한 달 반 지난 동안에 교실에 와이파이 설치할 수 있는 거 충분히 할 수 있지 않았어요? 그거 여태까지 안 하고 있다가 이제 와가지고 뭐 반은 교실에서 수업 듣고 그 교실에서 수업하는 장면을 와이파이도 없는 교실에서 온라인으로 송출해가지고 나머지 반은 온라인 수업을 하게 한다? 정말 기가 막혀가지고. 그리고 설사 와이파이가 있다 해도요, 교실에서 수업하는 거 칠판에다가 판서하고 그 다음에 그 대형 프로젝터로 그 파워포인트 띄워갖고 수업하는 거 교실 안에서는 잘 보여요. 그런데 이거를 카메라로 이미 한번 타고 나서 온라인으로 나가면은 굉장히 잘 안 보여요. 선생님들이 그 저를 포함해 가지고 많은 선생님들이 그 녹색 천 파란 천 앞에서 왜 크로마키 촬영 기법까지 막 익히고 연습했는지 아세요? 그렇게 그 칠판에 판서한 거, 그 다음에 그 대형 TV나 프로젝터에다가 그 띄워놓은 파워포인트 앞에서 수업한 걸 유튜브나 동영상으로 찍었더니 영 별로 보기가 안 좋아서 그런 거예요. 그래가지고 그 블루 스크린, 그 그린 스크린 앞에서 수업을 한 다음에 파워포인트는 그거를 그 사진 파일로 만들어가지고 거기다가 이제 합성을 시키니까 이제 선명하게 나오는 거죠. 이런 이중 삼중의 일을 왜 했겠어요? 이런 거 전혀 생각 못 하죠. 크로마키가 뭔지 알아듣기나 하세요?
제발 수업하는 입장에서 생각해 봅시다. 수업하는 입장에서 생각해 보면은 어느 게 더 나은 교육인가를 생각해 보자고요. 물론 학교에 나와서 아이들이 나오는 게 제일 좋죠. 그런데 학교에 나와가지고 서로 대화도 못해, 모둠 활동도 못해, 접촉도 못해, 밥 먹는 거 이거 가지고 덜덜덜덜 이거 무슨 시간표를 어떻게 할까 운영하다가 맨날 걸리는 게 뭐냐면 그럼 급식은 그놈의 급식 때문에 모든 계획이 다 막혀요. 아니 학교가 밥 먹으러 오는데요? 그냥 깔끔하게 급식 안 하면 안 돼요? 그래서 급식줄을 어떻게 세우냐 이거 하다 보니까 애들 1m, 2m 뛰어가지고 뭐 먹고 말 안 하고 뭐 이거 겹치지 않고 뭐 이런 거 이런 거 다 하니까 급식 시간이 막 90분, 120분 막 이렇게 되는 거예요. 정말로 실제로 급식 시간 90분, 120분 자꾸 시간표 돌리는 학교도 나온다니까요. 그래가지고 그 다른 수업 시간표를 이게 단축 수업을 해요. 황당하죠. 단축 수업하고 나서 단축 수업하고 나서 그 시간 갖고 급식 시간 써요. 이게 학교 뭐가 지금 학교의 목적인지가 완전히 앞뒤가 뒤집혀진 것 같아요. 그러고 나서 단축 수업한 그 시간에는 수업을 할 수 있어요? 못 하잖아요. 애들 모둠 활동도 안 되고 서로 이야기도 안 되고 선생님도 마스크 쓰고 큰 소리 낼 수도 없어요. 선생님도 애들하고 접촉할 수도 없고 가까이 다가갈 수도 없어요. 그럼 무슨 수업을 해요? 자습밖에 못 하겠네요. 차라리 집에서 온라인 수업하는 게 낫겠네요. 아니 적어도 집에서 온라인 수업하는 것보다 나와갖고 하고 있는 게 하나도 덕볼 것이 없고 불안하기만 해요. 더구나 얻는 거는 하나도 없고 잃는 것은 이러다가 확진자 나오면 어쩌자는 불안감밖에 없는 거죠. 도대체 왜 이걸 이렇게 고집하는지 모르겠어요. 그냥 솔직하게 이야기하세요. 고3 때문에 그런다고. 고3 때문에. 고3 때문에 그러면 그것 누가 이해 못해요? 다 이해할 수 있어요. 그러면은 고3만 등교하고 나머지 학년은 그냥 안전할 때까지 기다리자고요. 지금 뭐 생활방역 어쩌고 그러잖아요. 아니 학생들이 애들이 생활방역이 가능한지 안 한지 확인해보는 실험 대상이에요? 이게 뭐 하는 거예요? 생활방역을 먼저 해보고 생활방역을 가지고 충분히 되더라. 이게 확실히 되면 그 다음에 학생들이 등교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? 그런데 이놈의 나라는 뭐가 거꾸로 애들 일단 등교시켜보자. 그래가지고 애들 시켜보니까 생활방역이 되더라. 이거 먼저 알아보자는 거예요. 이런 놈의 나라가 어디 있어요? 뭐가 앞뒤가 뒤집혀도 완전히 뒤집힌 거 아니에요? 거기다 선생님들 걱정은 아무도 안 해요. 우리나라 학교 고령화돼 있어요. 기저질환자 있어요. 그 다음에 고령 선생님들 위험군들 많아요. 게다가 그 임신, 출산 앞둔 임신하신 선생님도 많아요. 이분들에 대해서 걱정하는 목소리 하나도 못 들어봤어요. 몇 명 죽어 나가 자빠져야 걱정할래요? 아니죠. 몇 명 죽어 나가 자빠지면은 그 사람 비난하겠죠. 우리나라는 늘 그런 식으로 움직여왔어요. 제발 이놈의 등교개학 좀 다시 생각해 봅시다.
아, 화딱지가 나가지고 그냥 소리소리 질러봤습니다. 에휴, 그냥 여기까지 할래요.